Everything Means Nothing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일, 오른발 twinkle step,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스텝, 왼발 twinkle step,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스텝. 섹션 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섹션 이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왼발 사이드, 오른발 two count 드래그. 섹션 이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섹션 삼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하면서 basic step, 오른발 forward step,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돌면서 왼발 back, 오른발 back, 왼발 back basic step, 왼발 back, 오른발 together, 왼발 forward step. 섹션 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섹션 사 오른발 forward foot point, 오른발 side foot point, 오른발 forward foot point, 오른발 side step, 왼발 드래그, 오른발 together. 섹션 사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Full count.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섹션 사, 일, 이, 삼, 사, 오, 육. Twirl 일, 이, 삼, 사, 오, 육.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태그와 restart는 없습니다.